어! 뭐 하려고 했어? 너 설마 내 점프를 노렸니? 실수야 뭐야? 앞죠? 어, 잘 폈는데. 아, 질 줄 알았어요. 얘서 장풍 또 장풍. 왜 장풍 안 나가? 어, 왜? 와, 거기서 뚜벅뚜벅 걸어와서 잡어? 짱나죠? 질러? 누가 지르래? 자, 마무리. 그래도 조심해야죠. 뒤에서 어떻게 대점프를 뛸 깡이 있는 거지? 아, 뭐야. 저기 또 카운터 터졌어? 백대시 존나 열받는다. 백대시 뒤로 존나 가 진짜. 어, 많이 아프죠? 아프하고 왜 굴러? 또 백대시 질러? 아, 왜 맨날 나는 앞으로 가야 되는가? 에? 또 질러? 홀리 쉣. 어떻게 해야 죽일 수 있나 고민을 해볼 시간이야. 장풍. 어, 그렇지. 저러면 또 제가 선취점을 땄죠? 아프하고 짱나지. 장풍. 어딜 굴러? 안 죽어? 어, 저거 왜 캐치 안 돼? 가다네. 이오리전 밀리는데? 얘한테 이오리전 밀려서 큰일 났던 적이 많은데? 치고 빠지기 저거 존나 열받아. 아, 내가 공격이 허치면은 그 뒤에 달려서 공격을 지가 유리하게 깐다? 게임 존나 이기적으로 하네? 어? 누구는 그렇게 못하냐고. 아씨, 못된 것만 쳐배워가지고. 어? 왜 잡혀 저게?
어. 내가 톡하게 하면은 니, 니는 아무것도 아니야. 어? 내가 맨날 재밌게 해주니까, 응? 사람이 호구로 보이지? 호구로 보여 안 보여? 아, 질렀다. 기다려. 어. 장풍. 아, 어딜 뛰려고. 각해? 또 질러요? 그렇지. 어. 죽나 안 죽나요? 죽네요. 어떻게 해야. 와, 개뽀로. 아, 뜨거. 왜 나보고 오라고? 어. 나이스 대박 콤보. 또 질러? 나 술풍 자꾸 걸린다. 어, 쉣. 와, 지르기. 어. 미쳤네, 저거? 아. 야, 죽겠다. 여기서 뛰어. 엎어? 아따. 왜 안 질러? 부르지 말고 질러. 그렇지. 상대방이 지를 줄 알았어요. 얘가 항상 지르니까 거기 그 타이밍 때. 또 질러? 자, 그럼 여기서 흡, 흡, 허. 어? 삑사리? 어딜? 좋죠? 이거, 이거 안되네. 아, 잔되면은 또 plan B가 제겐 있기 때문에. 뛴다고? 어, 헷갈려. 뒤지겠는데? 어. 미쳤다. 어. 미쳤어, 상대방. 질러? 얘 지르기 미쳤는데? 어. 잡으려고 했지.
자, 게임 끝났, 끝났나요? 안 끝났나요? 안 끝났네? 끝났죠? 나 자꾸 같은 실수 반복하는데? 피해. 아, 게임 터졌다. 아, 뜨거. 좀만 진지하게 하면은 이 한 점도 없다게 할 수 있는데. 어, 또? 아파. 또 질렀어. 어, 저거 저거 맞나? 맞나 맞나 맞네요. 여기서 장풍. 어우 쉣. 저게 또 안 맞아? 아야, 졌네요. 자, 니가로 해볼까? 어, 도망. 질러? 이것 봐봐, 가면 안돼. 쉣. 괜찮아요. 사소해요. 어, 이거는 좀 사소하지 않은데? 어, 역시 큐가 목검빠른 무시 못하겠네요. 어, 조이서 잡는다고? 어, 아니 조이서 그냥 뚜벅뚜벅 걸어서 잡어. 왜 굴러? 자, 이제 어쩔 거죠? 오, 예. 어, 도망. 어때? 족같지? 십 대 영 끝?